안녕하십니까. 건강부동산티비입니다. 이번 정부는 집값을 잡겠다는 의지가 강력하죠. 그래서 여러 조치를 내놨는데 오월 십일일 수도권, 광역시까지 그 전매 제한을 이제 강화하는 그런 조치를 또 발표했습니다. 그러면 분양권 전매 제한을 이제 강화한 이유가 무엇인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이렇게 분양권이 이제 과열됐기 때문에 이런 조치가 나온 건데, 그럼 이런 분양권 과열의 이제 부작용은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그리고 투자자들은 육 개월 이제 전매 제한에 왜 이렇게 열광을 했었는지, 관심이 집중됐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요. 그리고 이 전매 제한 강화 조치로 인해서 그 부동산 시장에 이제 어떤 영향이 있을지, 그리고 실수요자 같은 경우는 이런 조치에 이제 집중을 하고 또 기회를 봐야 되겠죠. 결국은 실수요자를 위한 조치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선 이번 정부 들어서 입주권, 분양권 전매 규제 정책이 어떤 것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십이월 육일 강남 사구 분양권 이제 전매 금지를 했고, 이천십칠 년 유월 십구일 그러니까 서울 및 뭐 투기지역, 투기 과열지구로 이제 확대를 시켰죠. 이천십칠 년 팔월 이일 그러니까 재개발, 뭐 재건축, 입주권의 전매를 이제 강화를 했고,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일 그러니까 조정 대상 지역으로 이제 확대를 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 년 오월 십일일 수도권, 뭐 광역시까지 지금 확대하는 조치를 발표를 했죠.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국토부 보도자료인데, 실수요자 중심의 주택 공급을 위해서 주택의 전매행위 제한기간을 강화하겠다. 그래서 수도권, 지방 광역시, 그래서 원래 기존에 육 개월에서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로 강화하겠다는 이제 내용을 이제 발표한 겁니다.
그럼 이 분양권이 어떤 부작용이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분양권이 이제 과열되면서 이제 부작용이 자꾸만 발생하기 때문에 정부에서 여러 가지 이제 규제 정책을 내놓는데요. 일단 분양권 가격이 이제 해당 단지 가격이 이제 상승을 하면 주변 단지 다른 아파트들 이제 시세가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주위 지역의 이제 구축까지 가격이 이제 상승을 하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집값 오르기 전에 이제 사야 되나, 부동산의 이제 소비 심리가 상승을 해가지고 지속적으로 이제 부작용이 발생을 하죠. 그리고 이제 현장에서는 이제 불법이 발생을 하는데, 뭐 다운 계약서를 쓰는 경우든지 양도세를 매수자에게 전가하든지 이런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작용을 잡기 위해서 전매 제한 기간을 강화하는 조치를 지속적으로 내놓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 분양권에 대해서 투자자뿐만 아니라 실수요자까지 육 개월 전매 제한에 왜 이렇게 열광할까? 관심이 있을까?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청무피사라는 용어가 있어요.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또 모르시는 분들은 또 모르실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청약은 무슨 그냥 분양권 피주고사의 준말입니다. 그 청약 당첨이 하늘에 이제 별 따위가 되다 보니까 이런 용어가 이제 나온 거죠. 이런 예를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그러니까 작년 구월에 이제 평택에 이제 분양한 그 상황을 한번 살펴보면, 지제역에 더 이제 센트럴시티라는 아파트가 분양을 했는데 이게 평균 삼 점 일팔 대 일이었어요. 근데 같은 시기에 이제 직선거리로 이제 삼 킬로미터 떨어진 데 고덕신도시가 있었는데, 이 고덕신도시는 그 네 개 단지 중에 두 개 단지만 겨우 일 순위에서 마감하고, 이 또 고덕신도시 이제 네 개 단지에 이제 모인 청약통장 수보다 이 지제역 더샵 센트럴시티 한 개 단지에 모인 청약통장 수가 세 배 이상이 많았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냐? 이 지제역은 유월이면 전마를 할 수가 있고, 고덕신도시는 그게 안 된 그런 극단적인 상황에서 이 청약 결과가 대비되는 결과가 나온 겁니다.
이 육 개월 전매 제한이 되는 이 분양권에 왜 이렇게 관심이 많으냐면 나름대로 이유가 있어요. 투자자뿐만 아니라 실수요자들도 일단 첫 번째는 그 레버리지 효과를 이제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분양가 이제 오억짜리가 청약 당첨이 되게 되면 육 개월 후에 이제 분양권을 만약 매도를 한다. 그런 경우 예상을 해보면 계약금 오천만 원이 들었고요. 프리미엄을 이제 이억을 받게 되는 거죠. 프리미엄 이억이 붙었다 그러면. 그럼 들어간 돈은 얼마예요? 오천이에요. 오천인데 수익은 이억이 생긴 거죠. 육 개월 만에. 그래서 네 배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육 개월 후가 아니라 만약 일 년 육 개월 뒤다. 일 년 육 개월 뒤에 매도를 했다. 그럼 계약금이 이제 일천만 원이 들겠죠? 그 사이에 두 번이나 세 번 정도 중도금을 내게 되면 중도금이 일억 오천 정도 들었고, 일 년 육 개월 정도 지났으니까 피가 더 올랐겠죠. 근데 프리미엄이 사억을 받았다. 이런 경우에도 이 레버리지 효과를 한번 따져보면 내가 들어간 돈은 이억, 근데 프리미엄은 사억이니까 두 배의 효과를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년 육 개월 이렇게 늦게 매도하는 것보다는 육 개월 후 전매 제한이 풀리자마자 매도하는 게 레버리지 효과를 이제 극대화할 수 있는 거죠. 밑에 그래프를 보면 이게 국토부나 이제 리얼캐스트 자료인데요. 요 육 개월 후에 요때 투자 대비 약 한 네 배. 일 년 육 개월 후는 어떻게 돼요? 두 배에서 이 점 오 배 수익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전매 제한 후 이제 육 개월 후에 분양권을 매도하는 매력이 많이 있었던 거죠. 두 번째로 보면 이제 환금성이 이제 보장이 된다는 거죠. 부동산 상품은 이제 환금성이 떨어지는 단점이 있는데, 분양권을 전매하게 되면 육 개월만 지나면 이제 팔 수가 있다는 거죠. 환금이 된다는 거죠. 환금이. 그래서 분양권 거래는 전매 제한이 풀린 후 일 개월에서 삼 개월 내에 폭발적으로 거래가 됩니다. 아, 밑에 그래프를 보시면 이 부분 전매가 풀려서 일 개월에서 삼 개월 사이에 집중적으로 이제 거래가 되는 거죠.
어쨌든 간에 이런 이제 매력이 있기 때문에 육 개월 후에 이제 분양권을 매도하는 분, 그리고 또 청약의 당첨이 어려우신 분들은 피를 주고라도 육 개월 이후에 거래된 이제 분양권을 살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였던 거예요. 그럼 이런 전매 제한 강화의 이제 효과가 어떤 것들이 있을까? 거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른쪽에 지도를 먼저 보시면 이번에 이제 전매 제한에 이제 빠진 지역이 수도권에 보면은 여기 자연보전권역입니다. 가평군, 광주시, 용인시 일부, 이천시, 여주군, 양평군. 이 부분은 수도권에서 이제 빠진 지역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수도권에서 포함된 지역, 빠진 지역, 그리고 지방에 이제 포함된 광역시, 전반적으로 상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수도권 광역시 등 이제 전매 제한이 이제 강화되는 지역에서는 분양권 매매가 이제 거의 이제 실종이 되는 거죠. 팔월 이후에는. 그렇게 되면 이제 인천, 현재 시흥 등 이제 비규제 지역이었던, 그래서 청약이 이제 과열됐던 그런 분위기가 진정되는 효과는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게 시행이 이제 팔월인데, 그러니까 팔월 이전에 분양한 분양권 가격은 오히려 희소성이 있으니까 상승을 하게 되겠죠. 왜 그러냐면 이게 전매 제한 강화가 이제 팔월 이후에 모집 공고하는 아파트 단지부터 적용하기 때문에 그 이전에 이제 분양권 가격은 상승을 하겠죠. 전매 제한 강화에 이제 미포함되는 지역, 분양권 가격은 이제 급상승할 이제 위험성이 있습니다. 주로 이제 인구 사십만 이상 되는 이제 중소도시들. 이번 이제 전매 제한 강화 조치로 최근 분양된 서울, 수도권, 뭐 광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신축 아파트 이제 소유자들이 최고 이제 수혜자가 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대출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상품이나 입지가 좋은 서울 내 주택 인기가 이제 더 상승한 그런 효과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좋은 의도로 정책을 만들지만 항상 거기에 이제 또 부작용이 따르죠. 그럼 전매 제한 강화 조치에 대한 부작용은 어떤 게 있을까? 한번 예상해 보면 일단 분양권 시장이 이제 양극화가 됩니다.
그리고 분양권을 구입을 못하게 되니까 실수요자들이 다시 이제 청약에 목을 매니까 인기 있는 단지들은 경쟁률이 급상승할 위험성이 있죠. 그리고 팔월 시행 전에 건설사 측에서 이제 밀어내기 분양이 급증할 그런 확률이 많습니다. 현재도 그런 기미가 좀 보이고요. 그리고 세금 측면에서 유리한 그 똘똘한 한 채 선호 현상이 더 이제 심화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극단적으로 보면 입지가 떨어지는 지역은 또 미분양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분양권보다는 이제 목돈이 들지만 입지가 좋은 입주권 가격이 또 상승을 할 수가 있죠. 이 전매 제한 조치가 궁극적으로는 실수요자의 이제 당첨 확률을 높이고 내 집 마련 기회를 높이는 그게 목적이지만 생각지도 않게 실수요자에 대해 이제 피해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대출 가능 금액이 감소가 될 수가 있어요. 분양권 시장이 형성되게 되면 기존의 아파트 이제 분양가에 이 프리미엄, 이 부분이 이제 국민은행 이제 부동산 시세, 그러니까 대출 기준이 됩니다. 근데 분양권 시장이 없어지게 되면 피가 없기 때문에 이 분양가 자체가 이제 대출 기준으로 되게 되면 대출 받을 수 있는 금액 자체가 줄어들 수가 있죠. 그리고 대부분 건설사들이 이제 중도금 무이자 혜택을 주는 경우가 많아지는데, 이걸 미리 건설사에서 이제 분양가에 반영하게 되면 결국 또 분양가가 상승하는 그런 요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전매 제한 조치가 팔월부터 확대 시행을 되는데 수도권, 광역시 추이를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전매 제한 강화 조치가 시행이 되면 그 실수요자 되시는 분들은 그 이후의 상황을 예의주시하시고 기회를 봐야 됩니다. 이 전매 제한이 이제 강화가 되게 되면 분명히 청약은 이제 양극화가 될 수밖에 없어요. 관심 있고 인기가 있는 단지는 청약률이 훨씬 더 이제 올라갈 거고, 입지가 조금 떨어지든지 아니면 지역 시세 같은 걸 반영했을 때 분양가가 너무 높든지 그런 아파트들은 극단적으로 미분양까지 나올 수가 있습니다.
너무 관심 집중되는 아파트보다는 그 중간 정도 되는 아파트를 잘 고르게 되시면 내 집 마련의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 밑에 기사가 이제 머니투데이 오월 십오일자 기사인데, 이십 대 미혼도 당첨, 가점 십 점대도 청약 성공한 아파트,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기사 내용의 이제 아파트가 어떤 상황이 발생해서 이런 가점 이제 십 점대도 청약에 성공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제 전매 제한이 이제 강화되는 시기가 이제 팔월인데 그 이후에 그 추이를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이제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니까 다음 시간에는 알찬 정보 제공을 위해서 열심히 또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